뷰튭 한의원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첫 번째 영상으로 피부 활명수 코너 준비해봤습니다. 피부 활명수 코너는 환자분들이 이야기해 주시는 다양한 피부 고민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코너이고요. 여태까지 본인이 가지고 있던 피부 고민들 댓글에 잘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모아뒀다가 영상으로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 피부 활명수 코너 이야기 해볼 건데요. 오늘 제가 다룰 내용은 등가슴 여드름에 관한 내용입니다. 보통 5월이나 6월이 되면 등가슴 여드름 환자분들이 좀 많아지세요. 이유는 5월 달에 결혼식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웨딩을 준비하시면서 남들에게 보이게 되는 그런 부분들을 좀 관리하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여름철 휴가 준비를 위해서 이때쯤 내원하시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여름철 휴가도 좀 예전보다는 덜 하고요. 그리고 5월 달에 결혼식도 많지 않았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전에 비해서 많이 줄은 느낌이기는 한데요. 문제는 등가슴 여드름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더워지는 날씨에 피지 분비량이 늘거나 땀 분비량이 늘게 되면 자연스럽게 증상이 악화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결혼식이라든지 휴가라든지 이런 특별한 이벤트가 없다고 하더라도 이 시기쯤 되면 관리를 신경 써주시는 게 필요한 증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주제로 등가슴 여드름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눈에 잘 보이는 곳이 아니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굴 같은 경우는 여드름이 올라오면 환자분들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신경도 많이 쓰이기에 관리하는 방법을 직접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스스로 어떻게든 관리를 좀 해보시려고 하시는데요. 등가슴 여드름은 이렇게 옷이 스칠 때마다 따끔거리는 그런 느낌이 생긴다든지 손으로 만질 때 오돌토돌한 게 있어서 신경이 쓰이기는 하지만 특별히 이거를 케어해야 된다거나 관리한다는 개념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함부로 손을 대서 긁고 잡아 뜯고 이래서 자국이나 흉터가 굉장히 심하게 남는 게 가장 큰 특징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등가슴 여드름 관리를 할 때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손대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분들 중에 등가슴 여드름에 자연스럽게 손이 가고 있으시다면 꼭 손 먼저 떼세요.
두 번째 특징은 등가슴 여드름은 피부 자체가 얼굴과는 다른 부위이기 때문에 증상이 조금은 투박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의 기본적인 스펙이 다른 거죠. 두께도 다르고 얼굴 피부에 비해서 피지선의 깊이 자체도 좀 훨씬 깊고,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예민해서 염증이 생기거나 피부가 예민해서 여드름이 올라온다기보다는 말 그대로 피지 분비가 잘 안 돼서 여드름이 생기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얼굴 여드름에 비해서 각질 유화 성분이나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조금은 더 적극적으로 사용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가장 흔하게 사용하시는 게 benzoyl peroxide 제품이죠. 아하나 바하 제품도 사용하시고요. 그래서 등가슴 여드름이 있다 그러면 피지선의 피지 배출을 원활하게 해주는 거를 대부분은 1차 목표로 삼고 관리를 하시게 되더라고요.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등가슴 여드름도 무조건 벗겨내고 씻고 이런 것들이 꼭 문제를 다 해결해 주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매일 각질 제거를 한다거나 브러쉬나 때수건 같은 걸로 샤워 때마다 박박 문지른다거나 이런 것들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주의하셔야 될 게, 등가슴에 여드름처럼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이게 사실은 여름철 뜨거운 날씨나 땀 배출로 인해서 발생한 모낭염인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너무 과도하게 막 자극을 줬다가는 피부 상태가 오히려 더 나빠져서 증상이 더 나빠지기도 합니다. 등가슴 여드름이라고 하더라도 얼굴보다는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조금 더 과감하게 관리를 할 수는 있겠지만 너무 과도한 자극을 주는 거는 여전히 좋지 않다는 것 꼭 잊지 말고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피부 상태를 잘 살펴보고 적정 수준의 관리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얼굴보다는 조금 더 과감하게 관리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각질 관리 제품을 쓰는 걸 너무 무서워하지는 마시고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그리고 3주 정도는 꾸준히 사용을 해보셨을 때, 아, 내 등가슴 여드름이 조금 진정이 되는 것 같다 라고 하시면 꾸준히 그런 방식으로 관리를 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한 1, 2주 했는데 뭔가 염증이 더 생기고 장 트러블이 더 생기는 것 같다 라고 하시면 본인이 하는 방식이 너무 과도하게 관리를 하거나 과도한 자극이 되고 있다는 얘기니까요. 이제 진행하시는 방식을 멈추고 새로운 방식, 본인 피부에 맞는 방식을 다시 찾아보는 식으로 시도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질 관리랑 그 다음에 이 피지 배출을 위한 피지 억제 제품들을 사용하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건 피부가 너무 예민해지고 건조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피부가 예민해지고 건조해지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가장 첫 번째 증상은 가려움증입니다.
빨갛고 염증이 올라오고 이런 것들도 있지만 가장 첫 번째로 나타나는 건 가려움이에요. 만약에 이제 저녁에 자려고 저녁 시간에 잘 씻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 갑자기 가슴이나 등 같은 데가 뭐가 나지도 않았고 특별히 이유도 없는데 자꾸 가렵고 손이 가게 된다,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그거는 피부가 그만큼 건조해지고 예민해지고 있다는 얘기니까요. 혹시라도 등가슴 관리를 하는데, 그리고 등가슴 관리를 위해서 제품을 변경하시거나 제품을 사용하는 게 있는데 이상하게 피부가 따끔거리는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요, 간지러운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증상이 있다 하시면 아, 이게 오히려 내 피부를 더 예민해지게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사용을 중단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피부가 건조해지고 예민해지고 하는 증상이 있다면 보습제를 잘 사용해 주셔야 되겠죠. 피지가 많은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등가슴 여드름에 보습제를 사용하면 증상이 더 나빠지지 않을까 하시고 보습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대부분의 경우, 정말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피부에 트러블, 여드름이 올라오든 뭐가 올라오든 뭔가 피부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보습을 더 잘해주는 게 훨씬 더 증상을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피지의 분비량이 굉장히 많다고 느껴지는 경우에는 오일 성분이 높은 성분이 아니라 오일 프리 제품들, 그러니까 알로에겔이나 카민겔과 같은 오일 성분이 함량이 낮은 제품을 이용을 해서 보습 관리를 해주시면 오히려 증상은 훨씬 더 잘 진정되고 관리하기 더 좋아지실 거예요. 앞서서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피지 관리에 관련해서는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제품들이 benzoyl peroxide나 살리실산 같은 AHA, BHA 이런 제품들인데요. 한의원에서 저도 등가슴 여드름에는 피지 관리를 위해서 유황성분 연고를 처방을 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benzoyl peroxide나 AHA, BHA 성분들에 비해서 우선은 피부 자극 증상이 훨씬 덜 하고요. 유황 성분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갔을 때 각질을 조금 더 튼튼하게, 각질층을 좀 더 튼튼하게 해준다는 보고들도 있어서 오히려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작용을 기대하고 몸 여드름, 등가슴 여드름에 더 자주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여드름의 증상이 너무 심해져서 홈케어로는 좀 어렵다 하시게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사실 빨리 오셔서 치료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필링과 같은 전문적인 관리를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볼 수 있거든요. 유수분의 밸런스가 심하게 깨져서 여드름이 너무 심하게 올라오시는 경우나 과도한 자극으로 인해서 증상이 매우 심해졌을 때, 그리고 증상이 더 악화가 되는 게 막 보인다면 그때는 오히려 손상된 피부에 대한 재생치료가 필요하기도 하고요. 여드름의 자국이나 흉터가 오랫동안 변화 없이 그대로 있을 때, 그럴 때는 사실 집에서 하는 그런 관리 제품으로 개선을 시키기에는 좀 어려운 상태까지 악화가 됐다는 얘기니까요. 그럴 때를 위해서 내원하셔서 시술적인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등가슴 여드름 이야기 해봤는데요. 혹시나 분위기가 바뀌고 또 다른 시작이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긴장도 많이 되고 영상 찍으면서 실수도 많이 하고 많이 떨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앞으로 도움이 되는 그리고 재미있는 이야기들 많이들 준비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laughs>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네. 지금까지 뷰튭하늬언 정쌤이었습니다.